할렐루야. 이 추운 일기인데 오늘 조금 그래도 낫죠? 예, 추운 일기를 헤치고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laughs> 열왕기상 17장 13절 한 절만 제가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아멘. 무슨 내용인지 잘 아실 것이고 목사님이 아주 깊이 상세하게 전후 이렇게 설교를 잘 해주셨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설교를 이걸 보면서 설교를 한번 더 들어봤는데요. 아유, 너무 이렇게 깊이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목이 적은 떡 한 개 여기다 이제 포커스를 두고 이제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성경을 이렇게 읽다 보면 가끔 이렇게 마음이 뭉클을 하는 때가 있죠. 저는 저 최고 그 뭉클하는 게 물론 뭐 어느 분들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요셉이 그 형제들을 만날 때 그때 이 가슴이 뭐가 팍 치고 치고 읽을 때마다 그런 감정이 이제 올라옵니다. 어떻게 요셉이 그거를 참고 인내하면서 그 방법, 그 형제들을 깨우쳐주기 위한 방법을 이렇게 선택해서 나갈 수 있을까? 물론 들어가서 울기도 하고 나중에는 큰 소리 내서 그 감정을 표출하는 걸 봅니다만, 근데 이제 이걸 본문으로 이렇게 잡은 것은 이렇게 성경 저는 이제 읽지는 많이 못 합니다만 이제 많이 듣기는 해요. 근데 듣다가 이게 이 내용이 탁 걸리는 거예요. 이제 이것이 내가 이 상황이라면 나는 어떻게 했을 것인가 서부터 근데 이제 여러분도 이제 이 내용을 읽어보면 대부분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엘리야 선지자가 이거 먹고 죽으려고는 한 줌에 이 떡을 만들어서 먹고 죽으려고 나무를 이렇게 구하고 땔감을 얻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 한 줌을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나한테 먼저 줘라. 그랬을 때 한번 손을 들어볼까요? 나는 줄 것이다, <laughs> 안 줄 것이다. 어떻든 여러분 마음에 대답을 한번 하시고요. 어떻든 결과는 잘 알지 않습니까? 만들어주고 엘리야 선지자가 약속한 말씀은 전한 대로 이렇게 이제 그 가뭄이 끝날 때까지 그 통해서 희한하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오고 나오고 해서 그 가뭄의 때를 잘 지나고 가뭄이 끝난 다음에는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
이런 비슷한 상황들이 성경에 보면 몇 군데가 나오죠. 바로 이제 조금 지나면 엘리사 때는 누가 나오죠? 애기 남편은 죽었고 애들 둘을 빚져서 이렇게 잡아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하고 매달릴 때에 이제 병들을 그릇을 빌려와서 거기서 이제 기름 조금 있나이다 하니까 그 이름을 통해서 비슷한 역사가 이제 베풀어지죠. 풍성하죠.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앞으로 가면 또 최고 큰 사건이 있죠. 어떤 일이 비슷한 일이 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만나를 계속 먹을 만큼씩 계속 주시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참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여기는 구약 때는 순수한 하나님의 그냥 은혜잖아요. 은혜로 있다면 여기는 내 거를 드립니다. 그죠? 드리고 그러고서 거기에서 또 응답을 받고, 신약 시대에는 또 보리떡 그 고기도 오병이어 <laughs> 오병 떡 5개와 이어 물고기 2마리를 통해서 이렇게 또 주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 5,000명도 먹이시고 7,000명도 먹이시는 역사들을 베풀어 가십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저 마음에 오는 것은 뭐냐면, 엘리야 선지자가 말을 할 때에 결국은 그걸 내가 택할 건가, 한 줌 먹고 죽을 건데 그냥 먹고 죽을 건가, 이걸 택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택함을 이분은 정말 잘하신 거죠. 과부는 그 택함을 한 줌 되는 거, 한 줌이라고 여인의 한 줌인지 뭐 어른의 한 줌인지는 잘 모르겠죠. 어쨌든 뭐 여기도 표현이 적은 떡, 적은 떡이잖아요. 작은 떡, 작은 떡 하나를 갖다 주어라. 근데 그거를 마지막 그 죽으려고 했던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드립니다. 이건 보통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보통 마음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마지막 그 음식이 떨어져서 막 핍절을 찍으면 자식도 잡아먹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사람에게는 그 어떤 본능적인 것이 있는데, 그 죽으려고 하는 그것을 말씀에 의지해서 갖다 드리고, 또 그거에 의해서 이렇게 또 그 음식이 해결돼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심음이 되는 걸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물론 뭐 요거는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요것과 우리 인생과 우리 삶과 비교를 했을 때 우리가 이 작은 떡 하나보다는 너무 많이 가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왠지 이제 막 살다 보면 이게 막 뭐가 좀 많이 너무 부족한 것 같고 부족한 게 너무 많은 것 같은 그런 것들이 막 밀려오지 않습니까? 뭐 첫 번째 뭐 돈부터 돈 좀 많이 있으면 좋겠고, 모두 저 집도 좀 있으면 좋겠고, 모두 차도 좀 좋은 게 있으면 좋겠고, 자식들은 공부를 좀 <laughs> 잘했으면 좋겠고, 훌륭한 뭐 좋은 취직 아니면 내가 돈 버는 뭔가 어떤 길이 있었으면 좋겠고에 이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게 다 가는 걸 볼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진짜 주시고 이 사람들에게는 다른 게 별로 없잖아요. 그죠? 그냥 먹고 죽으려고는 한 줌의 최고육에 남아있는 마지막에 어떤 거, 요건 거죠. 한 작은 떡 하나, 요즘은 치면 빵 하나 자식하고 나눠 먹고 죽으려고는 요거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있는 걸 볼 수 있죠. 우리는 너무 많이 가졌는데, 너무 많이 주셨는데, 그죠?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 또 이 비교를 이 성경에 나오는 이게 뭐 비교를 해보면 솔로몬이나 왕이나 이런 사람들 제외하고 평범하게 사는 백성들의 그 삶과 비교해 볼 때 우리 하나님이 너무 많이 주셨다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런데 감사는 너무 적죠. 중심에서 나오는 감사예요. 오늘 감사 찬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내가 오늘 되게 감사를 많이 해야겠다. <laughs> 내가 스스로 이제 생각을 하고 기쁜 마음으로 얼굴 기쁜 빛으로 해가지고 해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왔는데요. 찬양이 그냥 처음부터 딱 코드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성령님은 참 안 하시구나. 우리의 형편과 처지들은 다 다를 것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기억을 해볼 것은 이런 상황보다는 우리는 훨씬 좋은 상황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평안하게 예배를 마음껏 드리고 이때도 드리고 저때도 드리고 이런 나라가 별로 없다고 제가 들었어요. 세계를 살펴봐도 우리 이렇게 평안하고, 우리 또 우리나라 교회를 살펴봐도 이렇게 따뜻하게 마음껏 우리가 찬양하고 우리가 말씀을 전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교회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목사님 이렇게 기도를 잠깐 하는데 목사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성경에 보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거기에 정말 가깝게 이렇게 목회를 하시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이제 해봐요. 그러면 그걸 들은 나는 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도 누군가에게는 내게 부족하다 할 게 아니고 너무 많은 걸 영적으로는 배우고 우리는 배부르지 않습니까? 그걸 좀 조금씩 나눠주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뭐 두서없이 전하기는 했습니다만 여러분들 마음에 오시는 대로 잠깐 기도하시고 마치겠습니다.